안녕하세요. 이여사의 대통령 이야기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저한테는 커다란 용기와 힘이 됩니다. 전 두 편의 이정재 이야기에 이어서 마지막으로 이정재의 정치깡패 활동과 그의 최후에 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이정재는 고향 후배인 곽영주가 경찰이 되고 싶어하자 경찰에게 뇌물을 주어 곽영주를 경사로 임관시켰습니다. 이를 감사하게 생각하는 곽영주 덕분에 이정재는 곽영주와 매우 가깝게 지냈고 그의 덕을 많이 보게 됩니다. 곽영주가 경무대 경찰서장이 되면서 이승만의 경호를 담당하여 대통령의 측근이 되자 이정재를 이승만에게 알현시키고 이정재는 이승만의 양아들이 되었습니다. 이정재는 자유당의 권력을 등에 업고 정계에서 야당 인사들의 집회를 방해하였고 약 사십 명에 달하는 야당 인사들의 암살을 기도하였으며 이기붕의 자유당 의장 취임을 공작하였습니다. 그리고 고대생 습격사건 등 많은 정치 테러를 벌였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사사오입 개헌 당시 국회 방청객 난동을 부렸으며 천구백오십오 년에는 자유당 창당 동지에 방해를 하였으며 천구백오십육 년에는 대통령 선거 당시 야당의 집회를 방해, 테러를 가했습니다. 천구백오십칠 년에는 장충단 공원에서 야당의 시국 강연회가 열립니다. 이 시국 강연회의 경비는 김두한이 맡아서 하게 되는데 이정재는 동대문 사단 수천 명의 깡패를 동원하여 야당의 시국 강연회를 뒤집는 정치 테러 사건을 감행합니다. 이때 장충동 사건 테러의 주동이었던 유지강이 신문 기자의 사진에 찍히는 바람에 유지강은 구속되게 됩니다. 이때 동원된 깡패들에게는 자유당에서 밀가루 포대 십오만 포를 받을 수 있는 딱지를 주었고 테러가 끝난 후 국밥을 제공했다고 합니다. 이정재의 야망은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정계 진출을 하려고 하였습니다. 그의 고향인 경기도 이천에서 국회의원에 출마하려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는 이천에서 십삼 대째 내려온 토박이로 당시 이정재는 이천의 모든 동네를 찾아다니며 대소사를 해결해주고 생계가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며 이천의 각 학교의 재정지원과 장학금을 지불하였고 그래서 이천에서의 그의 인기는 대단하였고 천구백오십팔 년의 총선에서는 아무도 이정재를 이길 사람이 없었습니다.
당시 동대문 근처에서 통행금지 시간이 넘어도 이천에서 왔다고 하는 사람들은 이정재의 부하들이 나서서 차로 집에까지 데려다 줄 정도였습니다. 이정재는 부하들에게 어떠한 일이 있어도 이천에서 온 사람들은 편의를 제공하라고 특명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마침 서울의 서대문구가 자신의 선거구인 이기붕은 지지도가 바닥이었습니다. 그래서 국회의원 선거에서 낙선할 것 같았던 이기붕이 수도권이면서 만만한 지역구를 물색하게 됩니다. 그러던 중 자신의 육 대 선조의 묘가 있는 이천을 선택하게 되었고, 이런 이기붕에게 이정재는 이천의 지역구를 반강제적으로 빼앗기게 됩니다. 이정재는 이천 지역구를 양보하라고 이기붕의 측근들이 설득하지만 이에 불응하여 절대 양보할 수 없다고 버티게 됩니다. 그러자 나중에는 곽영주까지 동원하여 이기붕에게 대항하면 결국 이정재가 구속될 것이라고 협박 아닌 협박까지도 받게 됩니다. 결국 이정재는 이기붕의 압력에 굴복하여 이천 선거구를 양보하게 됩니다. 이때 이기붕과의 마찰로 이기붕의 아내 박마리아의 미움을 사게 되면서 이정재의 권력의 힘도 내리막길로 내려오게 됩니다. 이후 이정재는 신임을 다시 회복하기 위하여 다이아몬드 반지를 가지고 박마리아를 찾아갔지만 박마리아는 이정재와의 만남을 거절하게 됩니다. 이때 이기붕의 상대편인 민주당의 연윤희 후보는 중앙당의 보고도 없이 후보직을 사퇴한 후 행방불명되었습니다. 그 후 오 일 만에 기자실로 와서 이기붕과의 대결이 승산이 없기 때문에 사퇴했다는 변명을 늘어놓습니다. 이에 이기붕은 무투표로 당선되어 간신히 체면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이후 이정재는 이기붕과의 관계가 소원해지고 권력의 보호막이 사라지게 되면서 직함만 유지한 채 자택에서 칩거하게 됩니다. 이 틈을 타서 처세술의 달인인 임화수가 실질적으로 동대문파의 일인자가 됩니다. 이기붕은 이정재 대신 임화수에게 힘을 실어주게 됩니다. 이정재는 사일구 혁명 후인 천구백육십 년 사월에 검찰에 자진 출두하여서 정치 테러의 원흉으로 허정과도정부에 의해 구속되었다가 풀려났으며 그 후 장명 국무총리의 제이 공화국이 들어서자 다시 체포되었으나 가벼운 형량을 선고받고 천구백육십일 년 이월에 석방되었습니다.
이런 와중에 박정희가 주도한 오일육 군사정변이 일어나면서 군사정권에서 조직폭력배 척결사업 대상으로 체포되면서 이정재가 저지른 수많은 범죄를 재수사하게 되면서 혁명재판을 받게 됩니다. 재판 과정에서 시라소니는 이정재를 구하기 위해 시라소니 린치 사건을 부인하였으며 이화룡과 김두한도 이정재를 구하려고 힘을 썼습니다. 처음에는 형량이 가벼울 것으로 예상하였으나 임화수가 화랑동지회라는 범죄단체 조직에 관해 폭로함으로써 이정재는 무거운 형량을 피할 수 없는 운명을 맞이하게 됩니다. 화랑동지회는 유지강이 장춘단 테러 사건으로 감옥에 간 후 감옥에서 화랑도에 관한 책을 읽고 추록한 후 만든 조직인데, 아무래도 이정재의 명성이 필요하여 이정재에게 형식적으로 회장의 직함을 부여하여 만들었습니다. 당시 깡패들은 이 화랑동지회에 들어오려고 무척 애를 썼다고 합니다. 이정재는 천구백오십팔 년에 이천에서 국회의원 출마가 어려워지고 사실상 실권이 없는 상태였습니다. 임화수는 이러한 내용을 모두 잘 알고 있었으나 자신이 살기 위해서는 이정재를 끌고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이 화랑동지회를 이정재가 주도해서 만든 범죄단체라고 주장하게 됩니다. 임화수의 이러한 증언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정재는 군법회의에서 임화수, 유지강, 곽영주, 최인규, 신정식 등과 함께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이에 대해 이정재의 사돈인 유지강은 훗날 자서전 대명에서 임화수가 자기만 살기 위해서 화랑동지회를 폭로하였다고 기록합니다. 여기에서 잠깐 임화수에 관해서 이야기해 볼까요? 그의 본명은 권중각으로 어머니가 임씨에게 재가하여 임씨가 됩니다. 정치 깡패이자 영화 제작자로 연예계의 황제로 불렸습니다. 천구백이십일 년생으로 천구백육십일 년 사십 세에 사형을 당합니다. 그는 어렸을 때부터 배우지를 못해서 한글을 읽을 줄 몰랐다고 합니다. 당시의 비서는 차민섭으로 그는 부잣집 아들 출신으로 일본 유학까지 다녀온 인텔이었으나 신문을 읽게 하고 하인 부리듯이 막 대하면서 구타까지도 하였다고 합니다. 이에 못 견뎌서 차민섭이 도망가면 임화수는 부하들을 시켜서 차민섭을 잡아와서 구타했다고 합니다. 차민섭은 구타를 당하고 눈물을 자주 흘려서 그의 별명은 눈물의 곡절이라고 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임화수가 사형을 당하고 임화수의 시신을 수습하고 장례를 치러준 사람은 차민섭이라 합니다. 서로 애증의 관계였었던 것 같습니다.
임화수는 스물한 살 때 소매치기로 이 년형, 스물네 살 때 장물 취득으로 이 년형을 받아 복역합니다. 나팔을 잘 불어서 감옥에서 아침에 임화수가 기상 나팔을 불면 그 소리가 심금을 울렸다고 합니다. 임화수는 극장을 좋아해서 종로에 있는 미나도 극장 주변에서 일을 하며 생계를 꾸리다가 일제가 물러나고 평화극장을 인수받아 사장이 되면서 나중에 연예계 대부로 군림하게 됩니다. 임화수는 싸움을 잘했다고 합니다. 원투 스트레이트가 주특기였는데 체격이 큰 편이 아니라서 싸움에서 밀리게 되면 자신만이 아는 장소에 무기를 숨겨두고 그 무기를 사용하여 상대방을 제압했다고 할 정도로 독종으로 소문난 싸움꾼이었습니다. 한 번은 자유당이 유세하는데 거슬리는 형사가 나타나자 원투 스트레이트를 뻗으니까 그냥 대자로 뻗어버렸다고 할 정도입니다. 임화수는 이정재와 더불어 동대문파 이인자로 떠오르면서 곽영주의 비호 아래 열다섯 편의 영화를 제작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이승만 정권에서 갖은 악행을 저지르고 연예인들을 선거 및 정치 행사에 동원시켰습니다. 반공예술인단을 조직하여 이승만 대통령 사선 당선과 이기붕을 부통령에 당선시키기 위해서 연예인들을 자유당 선거운동에 내몰았습니다. 천구백오십구 년 합죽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배우 김희갑을 폭행해 갈비뼈를 세 군데나 부러뜨려서 합죽이 구타 사건을 일으켰습니다. 남자 배우들에게는 폭력을 가하고 여자 배우들에게는 권력과의 유착을 위해 성상납을 강요하여서 당시 신문에 권력 폭력 앞에 떠는 연예계라는 기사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임화수가 저지른 결정적인 정치 테러는 천구백육십 년 고려대학교 학생 습격 사건입니다. 시위하고 돌아가는 학생들을 집단으로 구타하여 많은 대학생을 살상하게 하여 혁명재판에서 사형을 당하는 원인이 됩니다. 이정재가 은퇴하고 난 뒤 동대문 상인연합회 회장이 된 후 신도환이 단장으로 있는 대한반공청년단에 가입하여 종로구단 책임자가 된 뒤 야당 정치인에게 공공연하게 테러를 자행하였습니다. 혁명재판에서 임화수는 살아남기 위해서 모든 책임을 이정재와 유지강에게 떠넘기고 재판 내내 울먹거리면서 갖은 작계를 부렸으며 유지강이 만든 화랑동지회의 각종 폭력 행위를 폭로함으로써 자신은 책임에서 벗어나고자 했으나 그 또한 사형 선고를 받게 됩니다.
사형 집행 당시 사형장에 끌려오면서도 살고 싶다고 발버둥을 쳤지만 결국 포기하고 금강경을 읊은 후 최후를 맞이합니다. 그의 생전 소원은 문교부 장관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곽영주를 등에 업고 정관계에 적지 않은 뇌물을 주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임화수 입값설이 심심치 않게 신문에 나왔습니다. 그는 일자무식인데다가 주먹을 휘두르고 갖은 악행을 저질렀지만 한국 영화계를 발전시켰다는 평가도 있으며 집에서는 엄청난 효자이면서 자상한 가장이었다고 하네요. 그럼 다시 이정재 이야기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정재는 천구백육십일 년 오월에 혁명재판부에서 단체폭력 행위 외에 열한 개 범죄 행위로 기소되어서 범죄단체 수괴로 사형을 판결받습니다. 나는 깡패입니다. 국민의 심판을 받겠습니다. 라는 프랭카드를 들고 그해 임화수, 신정식, 유지광을 포함한 여러 조직 폭력배와 함께 대낮에 시내 한복판을 걸어야 하는 치욕을 당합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시월에 서대문 형무소에서 그의 나이 마흔네 살에 교수형을 받습니다. 이날 형무소 소장면회라는 명목으로 감방에서 나와서 이동 중 사형장으로 방향을 틀자 처음에는 흠칫했지만 바로 체념하고 오늘부터는 대접이 바뀌는구만 하고 순순히 형장에 들어갔다 합니다. 사형당하기 전에 그의 유언은 나는 잘못을 했기에 억울하다는 말을 안 한다. 그런데 죄다 나한테만 책임을 넘기고 자신은 억울하다는 이들이 있다. 그들에게 적어도 잘못을 인정하라고 말하고 싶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